애청자 여러분들 달아.
가라.
예, 오늘 정신 없었습니다. 저희 두 사람.
<laughs>
<laughs> 봉장님이 에너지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연예인급이세요, 거의.
예, 예. 보니까 분명히 떨고는 계시는데 그래도 할 얘기는 다 하시고 저희가 막 문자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리고 음.
그러면은 본인이 이 문자에 대한 코멘트 내가 할게 <laughs> 이러시고요.
네.
너무 적극적이셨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통은 그렇게 그 장 자리에 앉아 계시나 그런 분들은 무게를 좀 잡아야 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그 저희도 좀 어려워서 늘 이렇게 지나면서 인사만 쑥 하고 지나가고 이럴 수가 있는데 격을 낮춰주시고 이러니까 너무 좋네요.
그래서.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제가 방송에서도 되게 말을 좀 편하게 한 것 같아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예, 저 19년 11개월 종신계약 맺었습니다.
1개월. 근데 그래서
애청자 여러분들 다 덕분입니다.
강영구 씨가 그때 공주 환갑인데 어떡할 거냐고.
<laughs> 예, 예. <laughs> 아니, 환갑까지 방송하지요. 예, 그건 못하겠습니까?
아우,
환갑까지? 저희 한 20년만 더 합시다.
아우, 나 먹고 살 일 생겼다.
<laughs>
<laughs> 다행이다, 정말.
아, 그리고 이 문자는 저희가 먼저 좀 해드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방송 끝 무렵에 애청자 여러분들 내일 만날 때까지 안전하게 달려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바로 용인의 최원석 씨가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네.
예.
내일 만나는 게 맞아요. 왜냐면 흥남은 없지만 제가 내일 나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주 잊지 말고 와서 만나시라고 그렇게 멘트를 해준 거예요.
내일, 예. 예. 이틀 동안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좀 찾아오셔가지고 공주, 예, 많이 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거기 노래 시킨다면서요?
맞아요. 노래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노래를 한대요. 그러니까 노래는 사실 내일인지 내일 모레인지 모르겠어요.
예, 예. 그럼 내일 노래하는 거예요? 와우, 문자 내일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예.
나는 그 프로 같은 달리는 라디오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예.
어우, 어려워.
재석 씨하고, 예, 잘해보세요. <laughs> 잘해보세요.
알겠어요. 흥은 뭐야? <laughs> 흥은 흥남이라 흥이야?
<laughs> 자, 그리고, 예, 예, 예.
아, 그리고 저희 또 하나 하고 갈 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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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그 고승용 씨, 애청자 고승용 씨의 아내 되는 분, 우리 최순덕 씨의 생일.
예, 예. 57번째 생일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유!
<laughs>
<laughs> 개꼬리 작가 이거 좀 이따 치워요.
<laughs>
<laughs> 예.
싹 치우가 반프로 낭만하러 오셔가지고
네.
네, 화낸다.
우리 뭐라고 듣는다?
네네.
굉장히 그 고급진 MC분 있잖아.
네.
허수진 씨.
예, 예. 그분 이거 뭐니?
얘들아 이거 뭐니?
<laughs>
이것도 안 치우고 갔어.
이럴지 몰라.
아, 이럴 줄 몰라요.
알겠습니다.
비슷했어요?
괜히 디스하지 말자. <laughs>
<laughs> 아, 우리 굉장히 친합니다. 허수진 씨하고는.
그렇게 시크한 분 아닌데.
아, 저희 굉장히 친해요.
이거 터뜨렸더니 <coughs>
아, 예. 굉장히 그 허수진 씨 수진 씨 언제 한번 또 소환할까요, 저희가?
아,
한번 했지만은 한 1년 후에 또 소환해야 되나?
그 프로에 우리가 갈게요.
갈까요?
그래서 그 프로를 반프로인데 시끄럽게 해보게.
오지 마라 그래도 갈까요? 네.
오, 화약 냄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또 조용한 방송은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예, 예.
아니, 잠 깨드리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뭘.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할 얘기 다 하셨습니까? 예, 좋습니다. 오늘 문자가 무려 350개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예, 좀만 더 합시다.
꾀꼬리 오늘 이거 우리 특집 같은 방송인데 10분 안 돼요?
예, 10분? 10분은 너무 길고 8분?
맞아요. 너무 길어요.
6분? 7분?
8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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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분.
<laughs>
팔팔하게 8분.
8분으로 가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달리는 라디오 12월 27일 금요일입니다. 흥남 나불나불.
공주의 나불나불.
자, 오늘은 저희가 최초로 오늘 생일 같은 날이기 때문에 저희가 8분으로 애청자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본부장님 모시겠어요?
여러분들 문자 빨리빨리 소개해드리죠. 네.
1840번님 오늘 유난히 더 좋았습니다 하고 보내주셨고요. 신복희 씨 본부장님 고맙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방송이거든요. 팍팍 밀어주세요.
안병우 사장님, 본부장님 알아보는구만요. 역시 진급 축하드립니다. 건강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조경환 씨가 종신계약 접수 넘버4 흥남 본부장님이 밀어준다고 하니까 직책 좀 상승시켜달라고.
네. 네. 아, <laughs> 예, 넘버 5.
넘버4가 뭡니까? 넘버4가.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양산동의 김희숙 씨 직업이 운전직인데 세워놓고 문자합니다.
본부장님 오셔도 너무.
아, 박희수 사장님 정말 정말 화끈하십니다. 흥남공주 화이팅! 고맙습니다.
김영식 씨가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다고요. 박희수 본부장님 반했습니다.
예, 예.
1호 팬 될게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아, 이거 득량에서 득량 사람들이 정이 많다고요. 우리 0600번님 그리고 득량 오봉산 길을 많이 받으셨네요. 7060번님 문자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박성규 씨가 아 그래 오늘 입욕권을 그렇게 많이 쏘면 단체로다가 본부장님하고 같이 떼밀러 가냐고.
예. 예. <laughs>
<laughs> 박성규 씨가
아, 그리고 5274번님이 우리 박기수 본부장님이 동네 산 같은 느낌이라고요. 마음이 가네.
진짜.
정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어려운 분인데 회사에서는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예. 예. 앞으로 저 박기수 본부장님 보면 형님!
형님!
이럴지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아, 자 그리고 박정훈 씨가 저도요 본 적이 보성이에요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laughs> 네. 아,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laughs> 보성적이라고. 아, 랩 죽이네요. 3427번님. 예.
네, 자 그리고 김성일 씨도 본부장님 멋져브로.
예, 우리 김영희 씨 대박. 문자 고맙습니다.
네, 김영식 씨, 김순희 씨 대박입니다, 최고입니다 보내주셨고요.
예. 자, 한창수 씨도 아우, 이 방송국 송년회 하시나요? 달리는 라디오 노래도 잘하시고 본부장님 답네요. 나는 일반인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문자 주셨습니다.
일반인 아니야?
고맙습니다.
<laughs> 일반인 아닌 거야?
<laughs> 예.
<laughs> 자 그리고 박형구 씨도 그 본부장님이 일은 안 하시고 노래방만 당긴가 보네. 수상은 해.
예.
그나저나 잘해요 <laughs> 하면서 보내주셨어요.
4341번님, 원매 본부장님, 본부장님 그만하고, 기수가 아니라 가수 해야 되겠어? <laughs> 어우, 문자 좋습니다.
안병우 씨가 됐어 됐어 분위기 좋고 좋고 감정 좋고 좋고 하고 보내주셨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6571번님, 으하하하하. 7850번님, 기립박수, 짝짝짝짝짝.
문자 고맙습니다.
신민자 씨가 음반 내세요. 음마야 가수 뺨치게 잘하십니다 하고 보내주셨고요.
<laughs> 아이고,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본부장님 노래에 빠져갖고 나 주차장에서 못 내리고 있습니다. 5155번님 고맙습니다.
심충섭 씨도 우와 최고네요. 좋아요 좋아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예, 그리고 고창의 나성수 씨 앨범 내야겠습니다. 박희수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그리고 김로한 씨가 달아 나 이제 들어왔는데 이것이 무엇이단가요? 오메 본부장님 반갑습니다. 노래도 잘하시네 하고 보내주셨고요.
네. 문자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은근 씨 오셨습니다. 아, 힘들었던 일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빠른 교통정보와 신나는 음악으로 피로가 확 풀립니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고맙습니다.
네, 5155번님, 뭐 2491번님, 박정훈 씨까지 와 good입니다. 짝짝짝짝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앨범 내라고 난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준재 씨 오셨어요.
예.
예, 말을 탄다 기수 마셔주시면서 두 분이 이렇게 꾀어내가지고 종신계약에 서명하고 그러면은 방송이 나중에 재미없어질 수가 있다고.
네.
아니 이준재 씨 우리 편 아니에요? 어?
<laughs> 왜 그러신데?
왜 그러신데?
예. 5799번님 새싹입니다. 말을 탄다 기수 힘차게 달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김정대 씨도 본부장님, 아니 사장님 떨지 마세요.
예.
응원합니다. 하면서 또 삼행시 보내주셨고요.
예. 자, 그리고 우리 신경찬 씨도 오셨습니다. 광덕고 1회입니다 하시면서 위에 형님이 광덕고 1회 졸업생이라고. 예.
그래요?
예.
자, 그리고 고흥의 우리 박현진 씨도
고흥이신데 득량이 바로 옆이잖아요. 이웃 사촌님께 반갑소이.
아, 이웃사촌이라고.
예. 예.
네. 자, 김선자 씨도 오셨어요. 아유, 달리오에는 흥남이랑 공주님이 있어야 재밌죠. 뒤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실 거죠, 본부장님?
아유, 문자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고 보내주셨고요.
예. 쭉 더 내려볼까요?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화장동에 우리 김숙 씨도 오셨습니다.
네.
수레에 선물을 많이 싣고 말을 끄고 오셨네요. 선물 기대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차원호 씨가 역시 남다른 방송이요. 어느 방송에서 본부장이 나오겠어.
네, 맞습니다.
네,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예.
참 본부장님, 용규 형님, 원나 씨 옆에서 선물 말할 때 표정이 어떠냐고 정말 보고 싶다고 박정훈 씨가 보내주셨어요.
<laughs> 2080번님은 목포에서 이제 오치동 집에 오셔가지고 예, 라디오 방송 듣고 계시다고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그 선물 소개하는 영상 우리 그 악마 PD가 찍어가지고 올려놨어요.
예, 예. 올렸어요. 예, 예.
보세요. 어떤 표정으로 하는지.
딱 그렇게 합니다. 저희 두 사람.
딱 그렇게 합니다. 네.
예, 예.
자, 그리고 1840번님도 오늘 처음으로 놀러 오셨는데 말을 탄다 기수.
오, <laughs> 말사진, 말사진.
백마야, 백마.
저희 아들 멋지죠? 3살 때부터 지금까지 말 타는 꼬마 기수입니다.
진짜요?
요즘 이렇게 취미로 이렇게 말을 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좀 많이 대중화가 된 것 같아요.
우와, 너무 멋있다.
예.
야, 백마탄 왕자 기다렸는데 딱 이런 모습이네. 예. 자, 그리고
예, 4976번님, 예, 문자 참여해 주셨고요.
염해철 씨 틀렸어.
고맙습니다.
오늘 왜 그러셨대?
운전한다 기사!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기사. <laughs> 염해철 씨 장난 잘 치셔.
예.
자, 네.
우리 김문철 씨가 끌려나와 방송하는 기수. <laughs>
아, 맞네.
아니, 본인이 원하셨어요.
정답이네. <laughs> 순천의 노홍문 씨도 오셨고요.
<laughs> 예.
5781번님도 처음으로 놀러 오셨습니다.
유영관 씨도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노홍문 씨 오셨습니다.
네, 0510번님도 오셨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대창버스 심경찬 씨 짝짝짝짝 하고 보내주셨고요.
우리 나주 금천국밥의 김경희 사장님 오셨습니다. 본부장님 반가워요. 문자 고맙습니다.
네, 신민재 씨가 에헤 라디오 어서 오시오 하고 보내주셨고요.
예, 그리고 방금 도착했네요. 금호동의 오정근 씨. 지금 어디 회식 자리 오셨군요.
<gasps> 많이 모여가지고 다 뭐 드신대?
오. 뭐 드시는 겁니까? 이건 갈비 같은데요. 갈비도 있고. 아우, 예.
뭐 맛있는 거 드세요. 근데 나는 술밖에 안 보인다.
아유.
<laughs> 자, 그리고 1360번님도 무엇이라고요?
<laughs> 예.
탕탕이가 뭐요? 추운데 장어가 좋지.
추운디 장어 뭐든지 예, 먹는 거면 저는 다 좋아합니다.
장어도 맛있겠다.
예.
네. 자, 그리고
강춘광 씨 오셨고 김문철 씨 오셨고 김숙 씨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쭉 내려보죠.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예. 문광식 씨 오셨습니다. 박희수 본부장님 기다려요. 수라상 차려놓고.
오, 저희 끝나고 밥 먹어요.
재밌다 재밌다.
밥 사주신대요.
예, 예. 저희 소고기 진짜 먹으러 갑니다.
네. 아싸, 신나고.
소고기 먹을 때 저희가 이제 영상 찍어가지고 예, 흥남이 왔음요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조성일 씨 삼행시인데요. 박진감 넘치게 재밌고 희희낙낙거리면서 재미있는 수리수리 마수리 달리는 라디오 나와라 짠!
짠! 예, 고맙습니다.
우와, 너무 잘 지어주셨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뭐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 첨남에 우리
1분 남았습니다.
첨단의 김남종 씨.
김남종 씨, 보성의 빛축제 또 보러 가시고, 빛축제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예.
나 가고 싶다. 그건 뭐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네. 모르겠습니다.
그건 없어요?
MC 태호 씨 왔습니다. 예.
본부장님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박혜수 본부장님 희노애락.
김이다. 땡!
뭐예요?
땡! 박기수인데 박희수로 보냈습니다.
아, 선물 없어요.
예, 없어요.
이름은 없어.
예, 예.
네. <laughs>
5137번 님도, 예, 오셨고요.
네,
그리고,
30초 남았습니다.
2080번님도 오셨고요.
김진호 씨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소모남 김진호 씨 오셨다.
예, 진짜 오랜만에 오셨어. 잊어볼만 하면 옵니다.
아, 김진호 씨 왜 그러세요, 우리한테?
예, 8625번 님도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우리 최순덕 씨 오셨습니다. 최순덕 씨. 아, 잠깐만.
예.
예, 예, 최순덕 씨 오셨습니다. 예. 거기, 아니요, 여기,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저도 오늘 출석합니다.
10, 9, 8, 7, 6, 5, 4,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예.
네, 여러분.
3, 2, 1, 0, 땡.
자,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